자, A4 필요한 사람 손 한 명? 나머지는 다 적을 때 있어요? 자, A4 꺼내시면 돼요. 하나 가져가. 시작해볼게요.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 할 건데 쌤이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 이 예시를 잘 보셔야 되고요. 방정식과 부등식을 할게요. 일단은 지수 방정식이 몇 번 네모냐? 저번 시간에 했던 게 몇 번 네모로 끝났어? 기억나? 아, 저번이 4단원이었지. 오늘 5단원. 지수, 로그, 방정식. 6단원이 부등식이지. 맞지? 정석 기준으로 봤을 때 6단원은 부등식이야. 일단 5단원부터 하면은 5단원에서는 첫 번째로는 우리가 기본적인 형태에 대해서 할 건데, 그리고 예시를 들어줄게. 바로 2의 x제곱 플러스 4는 32의 x제곱이다. 괜찮아? 또는 이제 뭘 풀 거냐면은 x-2의 x-4는 3의 x-4제곱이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로그도 마찬가지로 뭐가 있냐면은 로그 3x 더하기 로그 x-2가 로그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래. 자, 이런 문제들을 풀 거야 오늘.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지수 같은 경우는 뭘 해야 되냐면은 밑을 같게 하거나 지수를 같게 하거나 해야 된다는 거지. 이해했어요? 밑을 같게 또는 하거나 지수가 0이 되거나 또는 진수가 1이 되게끔 한다는 건데, 잘 봐. 일단은 여기 봅시다. 여기를 풀려면은 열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된다는 거야? 얘를 바꿀 수가 있잖아. 31을 2의 5제곱으로 쓰는 거지. 이해했어요? 그래서 2의 x제곱 플러스 4고 2의 5x제곱이니까 얘네 둘이 같다 해야 돼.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야. x는 1이랑 4가 나오겠죠? 괜찮아요? x는 1이랑 4가 나온다. 태영아 이해됐어? 괜찮아? 여기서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얘를 풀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야. 뭐게? x-2가 3이 될 수가 있겠지. 이해했어요? x 빼기 2가 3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다 3의 x 빼기 4제곱이잖아. x가 5를 대입하는 거거든. 5로 같은 거야. 5의 1제곱이랑 5의 1제곱이랑 같다. 그럼 두 번째 방법은 지수를 0이 되게끔 만들어줘. x가 4 대입해줘. 그러면은 2의 0제곱이랑 4의 0제곱이랑 같겠지. 3에. 맞아? 네, x는 4. 그러니까 정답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지. 이게 0으로 같게끔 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떠올려줘야 돼. 괜찮아요? 자, 로그도 마찬가지야. 뭐 진수가 1이 돼서 같게끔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니지만 0으로 같게끔 만들어주는 거. 얘도 마찬가지야. 얘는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될까? 얘는 풀 수 있는 게 로그 얘네들을 곱하는 거지. 이렇게. 괜찮아요? 여기는 로그 얘네들을 그대로 쓰는 거지. 이 로그끼리 같아야 돼. 자, 이렇게 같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얘네들이 지금 다 밑이 10이야. 밑이 10으로 같으니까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야. 얘네들이 같다 하면 되겠지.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9는 0이다. 그러면은 2, 1, 3, 3 여기에 마이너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3 또는 x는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나요? 근데 틀렸어. 어디가 틀렸어? 뭐가 틀렸어? 다 배웠잖아 얘들아. 뭐가 틀렸어? 이거 모르니? 얘들아 뭐야 틀렸어? 몰라? 왜 몰라? 여기 위에 내가 한 칸 띄었잖아. 왜 띄었을까? 얘들아 주의해야 돼. 야, 틀려. 왜 틀려 이거? 빨리 말해봐. 아니 우리 애들 이렇게 아무도 없다고? 이런 인재가? <laughs> 빨리 말해봐. 아니 니들 천재 아니야? 빨리 말해봐. 로그의 조건 뭐야? 로그 정의 되려면
1이 되면
뭘 또 1이 되면 안 돼. 그건 미치고.
진수 조건 뭐야? 0보다 크다. 여기 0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여기 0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맞아, 아니야? 얘는 어차피 0보다 커, 항상. 얘 왜? 얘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든? 이해했어요? 괜찮아? 얘는 어차피 X축 위에 있으니까 항상 양수라고. X가 2보다 커야 돼. 주의해야 돼. 뭘 주의해야 돼? 진수는 0보다 커야 돼, 얘들아. 알겠지? 따라서 X가 2보다 큰 거야. 괜찮아? 그래서 얘가 정답인 거야. 이해했어요? 괜찮아? 왜냐하면 X가 2보다 크니까 얘는 안 된다고. 이해했어요? 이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뭘 할 거냐면은 2번 네모를 할 건데, 바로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를 할 거야. 어떻게 해야 될까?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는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뭐라고? 양변에 로그를 취한다. 이 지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는 그 최대 최소 파트에서든 부등식 파트에서든 나올 수 있어요. 양변에 로그를 취할 때 부등식 같은 경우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 수 있다는 거에 주의해야 돼. 알겠어? A가 1보다 작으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 수 있어. 부등식에서는. 이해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부등식에서는 이제 방향주의. 알겠어? 이럴 때. 괜찮아? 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지 예시를 또 들어줄게. 여러분들 또 예시 안 들어주면 못 푸니까. 괜찮지? 지수에 로그가 있는데 그냥 최대 최소 문제로 한번 그냥 가야겠다. 방정식도 나오지만은 최대 최소도 나오니까. 1000에 x 4제곱 나누기 로그가 아니라 x 로그 x래. X 로그 x를 의 최대 최소를 물어봤어. 괜찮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냐면은 이렇게 한다는 거야. Y는 1000 쓰고 1000 쓰고 x에 뭐라고 써야 돼? X에 4제곱 빼기 로그 x라고 써야 되는 거야. 여기에 로그를 씌울게. 괜찮아요? 로그 y 는 로그 1000의 x의 4 마이너스 로그 x지. 괜찮아? 그럼 이제 얘를 바깥으로 뺄 수 있는 거지. 맞아 아니야? 괜찮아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얘 바깥으로 빼고 로그 x t로 치환하는 거야. 재밌지? 아니야. 이렇게 쓰면 다 틀려. 여기서 진짜 진짜 대부분 애들이 이렇게 틀려가지고 중간고사 때 쌤 저 실수했어요 이래요. 실수가 아니라 실력이야. 개 못하는 거야. 이거는 진짜 문제 있는 거야. 알겠어? 아니 너희들한테 하는 게 아니라 고2 애들이 그렇게 하면. 너희들 아직 중3이잖아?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지금 충격을 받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실수한 애들이 진짜 개 많다고. 이건 실력이 모자라는 거야. 어? 주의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문제를 안 푸니까 주의를 안 한 거지. 문제를 많이 풀었으면 이런 것도 많이 틀려보면서 깨달았겠지. 이 1000x 전체 4 빼기 로그 x 제곱이 아니니까 얘가 바깥으로 못 나가. 먼저 분리하고 해야 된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애들이 틀린 풀이가 뭐야? 틀린 풀이가 이거야. 틀린 풀이도 적어봐 니들이. 이거 로그 y 4 빼기 로그 x 이러고 있다고. 여기서 1000 로그 1000 x니까 여기서 분리를 시킨 거지. 이제 4 빼기 t 이제 3 플러스 t 이거 로그 x니까 이러고 있어요. 이게 틀린 풀이야. 알겠어? 진짜 아 욕하고 싶어요. <laughs> 진짜 이러면 이렇게 풀지 말라고. 알겠지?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된다는 거야? 바른 풀이 갈게. 바른 풀이. 바른 풀이는 여기서 먼저 분리시켜야 돼. 어떻게? 로그 y랑 여기에서 로그 1000 더하기 로그 x에 이제 4 마이너스 로그 x 이렇게. 괜찮아 안 괜찮아? 이해했어요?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돼요? 3 더하기 4 마이너스 로그 x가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그리고 로그 x지. 괜찮아? 그러니까 이거 봐봐. 식이 다르잖아. 얘는 4 빼기 t 플러스 3 플러스 t지. 얘는 3 더하기 4 빼기 t 곱하기 t야. 그러니까 틀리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서 자기가 실수했대. 쌤, 아, 저 이거 괄호 못 봤어요. 못 본 게 아니라 니들 실력이라니까. 이렇게 괄호가 쳐져 있어야지 얘를 빼는 거야. 근데 그래놓고 못 봐서 틀린 거래 자기가. 아니야, 이건 실력이야. 니들이 문제를 덜 풀어서 그렇게 점수가 나온 거지. 이해했어요? 분명히 이해했어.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중간고사 때. 알겠어? 조심해야 돼.
계산 실수가 아니야. 이거는 문제를 많이 푼 사람들은 실수를 안 해. 여기가 항상 낚시가 되니까, 낚시로 잘 걸리니까 애들이. 여기까지 괜찮아요? 로그 x t로 치환. 여기 다 로그 y였어. 자, 이거는 이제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로 구하면 돼. 단순히 이렇게. 이거 4잖아. 4니까 이게 마이너스 1까지 와야겠지. 이해했어요? 이 최소값이 뭐가 나온다? 이 최대값이지. 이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거야. 최소값은 없는 거고. 자, 최소값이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또 틀리는 거지. 이제 최소값이 뭐가 돼야 돼? 10분의 1이 돼야 돼. 로그 y가 마이너스 1일 때가 최소값이니까 10분의 1이 정답이라고. 이해했어요? 따라서 이제 최소값이 뭐라고? 괜찮아? 최대값은 없다. 아, 반대로 이게 땅, 이거 최고차 계수가 음수잖아. 최대값이 얘고 최소값이 없어요. 자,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죠? 지금 이해 안 됐죠? 왜 10분의 1인지 모르겠죠? 아니야? 이해했어? 진짜 이해했어? 왜 10분의 1이야? 로그 y가 마이너스 1이라며. 그러니까 이제 10분의 1 되는 거지. 괜찮아요? 이러면 이해되지? 괜찮아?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며 로그 y가. 여기까지 괜찮아요? 얘들아, 다시 한번 말할게. 이런 짓거리에서 틀려봐봐. 숙제할 때 다음 시간에 쌤 급발진한다. 아니야, 지금은 실수할 수 있어. 근데 일단 조심하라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 할 거야. 자, 부등식 할 건데 일단은 여기까지 적어볼래? 여기까지 적어봐. 미안해. 쌤이 지금 한 학생이 지금 스터디룸에 있는데 빨리 가야 된다고 문자를 보내서 이거 적어보자. 우선이 추가. 아, 애들이 뭐 8시 숙제 안 했으면 10시까지 남아야지. 뭐 8시 반에 가야 된다고. 진짜 짜증나게. 개킹받게. 그치? 이거 예시 하나만 더 풀어볼까? 방정식으로? 하나만 더 예시 들어줘? 마라. 니들이 원하는 대로 할게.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그럼 부등식 바로 갈게.
아, 그 로그 관련된 거 하나만 그래도 그냥 문제 하나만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이제 가도록 할게요. 아, 자, 7번 볼까요? 자, 이거 풀어보도록 할게. 뭐 할 거냐면은 지금 이거를 할 거야. 얘를 풀어볼 거야. 얘는 이제 어떻게 치환해야 돼? 어떻게 뭐를 바꿔야 돼? 얘 있지. 요 친구를 바꿔줘야 돼. 얘랑 얘. 얘를 x 로그 5로 바꿔. 얘를 5 로그 x로 바꿔야 돼. 또는 뭘로 하고 싶어? 왜 얘 둘이 같다는 거 이해돼? 둘이 같지? 자리 바꾸면. 인정해? 준영아? 준영아 인정해 안 해? 둘이 같이 뭘 왼쪽 걸로 할까 오른쪽으로 할까? 너가 정해봐. 다 되니까. 오른쪽 거? 싫어, 왼쪽 걸로 할래. <laughs> 미안해. <laughs> 왼쪽 걸로 할게. 아, 오른쪽 걸로 해주고 싶으면 오른쪽 걸로 할게. X 로그 5. 괜찮아? 아, 이렇게 놀리는 게 재밌지? X 로그 5로 바꿔 얘를. 괜찮아? X 로그 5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3 엥 마이너스 3 하고 얘도 x 로그 5로 바꾸면은 2 로그 x5가 되는 거야. 2 x 로그 5 하고 괄호 닫고 플러스 5가 되는 건데 이거 마이너스 6이잖아. 이거를 t로 치환할 거야. t제곱 빼기 6t 플러스 5지. 그럼 따라서 뭐가 되는 거야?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5는 0이 되는 거지. t가 누구야? x 로그 5잖아. 이해했어요? X 로그 5니까 사실 5 로그 x가 더 좋긴 함. 이해했어요? 사실 5 로그 x로 치환하는 게 더 조금 더 나아. 0.1%. 5 로그 x가 1 또는 5인 거지. 이해했어요? 5는 5의 1제곱이지. 1은 5의 0제곱이지. 괜찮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이렇게 두면은 로그 x가 0 또는 1이 돼야 되는 거야. 이걸 풀려면 로그 x가 뭐가 된다고? 로그 x가 0 또는 1. 그러면 이제 이거 10이지? x는 1 또는 10. 이렇게 풀면 돼. 괜찮아요? 괜찮아? 자, 지수 부등식 할게. 재밌지? 재밌어? 지수 부등식 같은 경우는 a가 1보다 클 때, a가 0이랑 1 사이일 때 얘는 당연히 뭐 어떻게 되는 거야? fx가 gx보다 크대. 지금 이렇게 있고 gx도 있어요. 여기 자리에 agx. 근데 지금 fx가 gx보다 큰 상황이야.
그러면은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Fx가 gx보다 큰 상황. 알겠지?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 a가 1보다 크다면은 a의 fx제곱이 당연히 gx제곱보다는 커야겠지. 여기 등호 들어가면 이거 등호 들어가겠지. 그리고 로그도 마찬가지겠지. 맞아요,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반대가 돼야겠지, 얘들아. 맞아, 아니야? 여기는 반대가 돼야 될 거야. 이해했어요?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어려운 거 아니야. 알다시피 왜? 왜? A의 x제곱이나 로그 ax가 감소함수가 돼버리니까. 알겠지? 얘는 그래서 반대로 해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얘 풀어볼게. 얘는 이제 틀린 풀이가 뭐냐면 애들이 이렇게 풀어서 틀려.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야. 그리고 엄청 중요한 문제인데 틀린 풀이도 잘 적어야 돼. 이거 진짜 틀린 풀이 무조건 적어. 알겠지? x- 오늘은 좀 이런 게 많네. 저것도 그렇고 x-1에 2x-2로 바꿔버리잖아, 애들이 바로. 이런 짓거리 하면 안 되지. 이거를 x-1이 0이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풀면 틀리는 거야. 일단 x가 이러면 여기가 음수가 될 수가 있잖아. 맞아, 아니야? 여기 음수가 될 수 있잖아. 음수가 되면 어쩔 건데? 어? 음수 되면 어쩔 거야? 말이 안 돼요. 지수, 우리가 항상 이 지수가 0보다 클 수는, 아니, 0보다 큰 것만 다루고 있었어. 0이랑 1 사이인 거랑 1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나눠서 다루고 있었다고. 맞아? 이게 음수 되면 어쩔 건데. 맞아, 아니야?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x가 1보다 클 때, x가 1이랑 2 사이일 때, 어? X가 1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겠냐, 근데? 응? x가 1보다 작으면? x가 1보다 작으면은 뭐 신경을 쓸 수가 없겠지. 뭐 마이너스 어쩔 건데? 해야 되나? 막 해야 되나? 막 이렇게 했지. 그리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2, x가 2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누겠지. 그러면은 x가 1이랑 2 사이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여기 0이랑 1 사이 된다고. 반대야? 2x 빼기 2가 0보다 크다? x가 1보다 크다네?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x가 2보다 크다면? 얘는 그대로 되겠지. x가 1보다 작다 나오네? 맞아, 아니야? 아, 그래서 x가 1부터 2까지야? 뭐 이런 식으로 풀겠지. 맞아, 아니야? 이렇게 풀지 말라고. 이렇게 풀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어떻게 풀어야 돼?
바른 풀이는 x-1에 이렇게 쓰지 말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거를, 이거 자체가 항상 0, 어차피 x축보다 위에 있잖아. 이게 항상 0보다 크다고. x가 1일 때만 제외하면은 이것도 이렇게 두고 해야 된다는 거야. 이걸 이차함수를 그려서 풀어야 돼. 이런 식으로. 자, 이거 그려서 푸는 거 좀 이따 할까? 시간이 안 될 것 같다. 할라 했는데 이거 푸는데 최소 5분 설명돼. 얘들아.